반가워. 방구석 사멸인간이야. 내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친구 로스트아크가 올해로 벌써 6주년을 맞이했어. 생일 축하해, 내 친구 로스트아크야. 아프지 말고 늘 건강하게 내 곁에 있어줘. 사실 엄밀히 말하면 로스트아크의 서비스 시작일은 2018년 11월 7일이라 오늘이 정확히 6주년은 아니지만 하루 정도는 그냥 넘어가 주자 콩호호. 오늘은 서비스 6주년을 맞은 로스트아크답게 업데이트 데이터 용량이 약 1.3GB로 확인됐어. 모든 모험가들이 오매불망 기다리던 6주년 공모전 아바타가 드디어 업데이트될까? 그리고 3주년부터 아크라시아 바다에 나타났던 특별 모험섬이 이번에도 등장할지 정말 기대된다 코. 그런데 왠지 이번 6주년엔 특별한 모험섬 대신 지난 4주년에 등장했던 기원의 섬에서 탄생제가 진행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크크. 자, 그럼 이번 로스트아크 6주년 업데이트에는 어떤 내용이 우리 아크라시아 모험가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알아보자. 영상 바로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사랑해. 로스트아크 서비스 6주년을 기념하여 기에나의 바다 루테란 북해 북서쪽의 기원의 섬이 다시 등장했어. 기원의 섬은 지난 로스트아크 4주년 서비스 때 등장해 탄생제가 열렸던 특별 모험섬인데 이번에는 탄생제가 아닌 다른 이벤트가 펼쳐진다고 해. 기원의 섬에 최초 방문한 이후에는 정기선을 통해 기원의 섬으로 가는 정기선을 이용할 수 있고, 기원의 섬으로 가는 정기선은 우리들의 소원을 지켜줘 이벤트 진행 기간 동안만 이용이 가능하지만 이벤트가 종료된 이후에도 기원의 섬은 항상 입장할 수 있다고 해. 각 대도시에 등장한 NPC 보부상 모티에게서 기원의 섬을 안내하는 이벤트 퀘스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를 수락할 수 있고 루테란 메인 퀘스트 바다로를 완료한 캐릭터로 수락이 가능하다고 해. 이 퀘스트는 원정대 단위로 진행되는 퀘스트라고 하네. 엘가시아 아리아노브에서는 NPC 투명한 거울에게서 이벤트 퀘스트 지상에서 퍼지는 소문을 수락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원정대 단위로 진행된다고 해. 이 이벤트 퀘스트를 수락하고 기원의 섬으로 달려가 기원의 섬 바람이 깃든 고원 부근에 등장한 새로운 산 정상의 신비한 빛 앞에서 소원을 빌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소문이 있다네. 산 정상에 도달해 모험 퀘스트 소원을 이뤄주는 산을 완료하면 기원의 섬에서 소원을 담은 작은 촛불 하나, 일일 퀘스트 몸과 마음을 정갈하게 일일 퀘스트 샛별의 기원제를 진행할 수 있다고 해. 또한 기원의 섬 관련 신규 업적 및 칭호가 추가됐고 기원의 섬에서 진행할 수 있는 일일 에포나 의뢰 일종이 추가됐다고 하네.
로스트아크 서비스 6주년을 맞이하여 다시 등장한 기원의 섬에서 새로운 이벤트 우리들의 소원을 지켜줘를 즐길 수 있어. 해당 이벤트 진행 기간은 오늘부터 2024년 12월 4일 수요일 정기 점검 전까지 진행되며 소원 요정의 도움을 받아 소원 세계의 숲으로 이동할 수 있어. 소원 세계의 숲은 세 개의 던전으로 구성되어 있고 소원 세계가 개방된 첫날에는 빛이 드리운 정오의 숲에 입장할 수 있어. 소원 세계의 숲 던전은 노멀 하드 난이도 중 하나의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고 하루에 한 개씩만 개방할 수 있어. 1인 입장 던전이지만 입장 횟수가 제한되지 않아. 다만 보상 획득 기회는 던전 종류 및 난이도와 무관하게 1일 원정대 단위 3회로 제한되고 소진된 보상 획득 기회는 매일 오전 6시에 초기화된다고 해. 소원 세계의 숲 각 던전 최초 완주 시 난이도와 무관하게 최초 클리어 보상을 1회 획득할 수 있고 소원 세계의 숲 던전에서 리듬 게임을 완료하여 던전을 클리어하면 이벤트 코인 6주년 기념 주화를 획득할 수 있어. 6주년 기념 주화는 기원의 섬 이벤트 퀘스트 완료, 카오스 던전 쿠르잔 전선 완료, 가디언 토벌 후 가디언의 의지 수집 등을 통해 추가로 획득할 수 있고 미니맵 좌측 이벤트 상점의 기원의 나무 상점을 통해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어. 6주년 기념 주화를 통해 초월 유적 복원권 방어구, 페온, 전설 카드팩, 악세 역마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영롱한 보석 파편 200개, 그리고 설칭 후 찬란한 소원나무 등을 획득할 수 있어. 6주년 기념 주화는 2024년 12월 4일 정기 점검 이후 일괄 삭제될 예정이라고 해. 카제로스 레이드 2막의 진행이 이번 주 목요일 업데이트를 통해 개선됐는데 먼저 일관문 나로크가 벽에 반사되는 3개의 무기를 던지는 패턴인 일명 나선 수리검 패턴은 벽에 반사된 무기가 잔존하는 시간을 단축했고 임의의 캐릭터를 타겟으로 방패를 날리는 패턴 사용 시 타겟이 된 캐릭터에게 이펙트가 출력되도록 추가됐다고 해. 그리고 이 패턴에서 타겟을 바라보는 시간 또한 소폭 단축시켰어. 나로크가 가끔 딜타임을 잡기 힘들 정도의 공격하기 어려운 패턴이 나오는데 이 패턴들이 연달아 진행되지 않도록 변경했고 전투 지역 특정 구석에 위치한 상태일 때 나로크가 해당 위치에서 장시간 머물러 있는 현상을 개선했다고 해. 마지막으로 방패를 들고 보호막을 생성하는 패턴 중 패턴에서 발사되는 얼음 투사체가 생성되는 거리를 증가시켰어. 이 관문도 개선됐는데 아브렐슈드가 전투 지역 중앙으로 연속해서 순간 이동하는 현상과 특정 패턴을 전투 지역 외곽에서 사용하지 않도록 개선했다고 해. 그리고 아브렐슈드가 소환하는 악몽의 pendulum의 공격 예고 범위 이펙트를 보다 잘 인지할 수 있도록 개선했어. 카제로스 레이드 교환 NPC의 물물 교환 품목의 골드로 구매 가능한 운명의 돌이 추가됐어. 골드로 운명의 돌 구매 시 원정대 단위로 주간 10회 구매가 가능한데 최초 구매 가격은 1200 골드이며 이후 구매 횟수에 따라 200 골드씩 구매 비용이 증가한다고 해.
그리고 10월 30일 수요일 정기 점검 시 기간 만료된 이벤트 지급품 정련된 혼돈의 돌의 만료 기간을 기존 10월 30일에서 2024년 11월 20일 정기 점검 전까지로 연장됐고 10월 30일 정기 점검 시 대상 아이템이 기간 만료로 제거된 경우 통합 보관함을 통해 재지급했다고 해. 나무 오브젝트의 나무차기 스킬 사용 중 다른 캐릭터가 해당 나무의 벌목을 시도해도 나무차기가 취소되지 않도록 변경했어. 안 그래도 벌목할 때 이 부분이 정말 불편했었는데 개선되었다고 하니 기분이 좋다. 콩콩 플레이. PC방 이벤트가 종료되어 PC방 지원 효과 중 전투 경험치를 30% 추가 획득하는 효과가 종료됐어. 이제 로스트아크 PC방에서 게임 플레이 시 전투 경험치를 10% 추가 획득할 수 있는 점 참고해줘. 그리고 공식 홈페이지 커뮤니티에 스타일 북 메뉴가 추가됐어. 게임 내 스타일 북에 등록된 다양한 스타일을 확인할 수 있고 마음에 드는 스타일은 상세 게시글 내 우측 공유 메뉴로 SNS 등에 공유할 수 있다고 해. 다만 웹 스타일 북에서는 스타일 등록 및 외형 저장 기능을 이용할 수 없다고 하네. 로스트아크 6주년 서비스를 기념한 새로운 PC방 파티타임 이벤트가 아크라시아 모험가들을 찾아왔어. 이번 PC방 이벤트는 2024년 11월 6일 오늘부터 시작해 내년인 2025년 1월 15일 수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진행될 예정이야. 기존 PC방 이벤트와 동일하게 한 주차의 접속시간 10시간 달성 시 풍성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PC방 주간 접속 보상과 누적 접속시간 100시간 달성 시 어마무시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누적 접속 보상으로 나뉘어져 있어. 주간 접속 보상은 8시간 달성 시 쿠르잔 전선 공명의 기운 회복 비약과 휴식 보너스 회복 비약을 주고 있고 PC방 접속 시간은 하루 최대 10시간까지 채울 수 있어. 6주년 기념 이벤트라 그런지 PC방 100시간 누적 접속 보상이 정말 어마무시한데 6주년 기념 100시간 달성 시 우리의 예쁜 누나 몽환의 현시자 아브렐슈드 버전의 특별한 티켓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해. PC방 이벤트 굿즈는 본인 명의 당 1회 수령이 가능해. 즉, 본인의 계정 중 여러 개의 계정으로 누적 접속 시간 100시간을 달성해도 최초로 누적 접속 100시간을 달성한 계정으로만 1회 지급된다고 해. PC방 이벤트 굿즈의 실제 이미지는 변경될 수 있고 굿즈 지급을 위해 개인정보 수집이 필요하며 이벤트 종료 이후 로스트아크 공식 홈페이지 공지사항 게시판을 통해 안내될 예정이야. PC방 주간 접속 보상 10시간을 모두 달성하였더라도 PC방 누적 접속 시간을 채울 수 있는데 하루에 최대 10시간은 동일한 점 참고해줘. 이번 2024 로스트아크 공모전 펫 부문 당선작인 보스터를 획득할 수 있는 6주년 기념 이벤트 소원을 찾아서가 아크라시아 모험가들을 찾아왔어.
이번 이벤트는 2024년 11월 6일 오늘부터 시작해 2024년 12월 4일 수요일 정기 점검 전까지 진행될 예정이야. 로스트아크 인게임에 접속해 특정 미션을 완료하면 하루 최대 열쇠를 4개 획득할 수 있고 열쇠 3개를 소모해 자물쇠 1개를 열어 소원을 확인할 수 있어. 자물쇠 1개를 열 경우 실린 상자, 카드팩, 에코나 의뢰 주관관, 사티어 재련 재료들 중 1종을 랜덤으로 획득할 수 있고 확인한 소원 개수에 따라 보너스 보상과 힌트 쪽지를 획득할 수 있어. 획득한 힌트 쪽지 아이템을 사용하면 쪽지에 적힌 힌트를 확인할 수 있고 힌트가 가리키는 장소에서 상호작용을 통해 기원의 조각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어. 기원의 조각 4개를 모두 획득한 후 반짝이는 소원 요정을 찾아가 비밀지도를 획득하면 비밀지도가 가리키는 장소에서 귀여운 6주년 기념 패신 도스터를 포함한 풍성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 콩콩. 현재 진행되고 있는 출석 이벤트 외 추가로 서비스 6주년을 기념한 또 다른 출석 이벤트가 아크라시아 모험가 곁을 찾아왔어. 6주년 기념 출석 이벤트는 오늘부터 2024년 12월 4일 정기 점검 전까지 진행되고 이번 6주년 기념 출석 이벤트는 10일차, 20일차의 기존 출석 이벤트보다 페온을 10개가량 더 주는 페온 25개를 획득할 수 있고 10회 누적 출석 보상으로 운명의 수호석 주머니 20개, 15회 누적 출석 보상으로 운명의 파괴석 주머니 10개를 획득할 수 있고 대망의 20회 출석 보상으로는 이번 2024 로스트아크 공모전 탈것 부문 당선작인 별빛의 가호 탈것을 획득할 수 있어. 별빛의 가호 탈것은 로스트아크의 하루 한 번 이벤트 기간 내 20일만 접속하면 획득할 수 있으니 잊지 말고 출석해 예쁜 6주년 기념 탈것을 획득하자. 사멸인간을 포함한 대다수의 아크라시아 모험가들이 기대했던 6주년 기념 라이브 방송이 예고됐어. 라이브 방송 일시는 바로 내일인 2024년 11월 7일 목요일 오후 7시부터 로스트아크 공식 유튜브를 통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해. 오늘 업데이트 이후 로스트아크 6주년 공모전 아바타가 출시되지 않아 조금 섭섭했는데 아무래도 지난 5주년 때처럼 내일 라이브 방송 이후 로스트아크 6주년 아바타가 출시될 것으로 예상돼. 갓지악 디렉터님 6주년을 기념한 맛있는 생일상 기대 해도 되겠죠? 호호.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 나의 소중한 친구 로스트아크야. 다시 한번 진심으로 6살 생일 축하하고 언제나 사랑해. 감사콩.